물 위를 떠다니는 도로라든지 높은 산을 굽이굽이 오르는 도로, 혹은 절벽을 위태롭게 지나가야 하는 도로 등 전 세계에는 위험하면서도 자연환경에 잘 적응해 만든 도로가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눈으로 보면서도 저게 정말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도로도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아름다우면서 보면서도 탄식을 자아내는 일곱 개의 도로를 소개합니다. 칠 위는 이탈리아의 Stelvio Pass입니다. 이곳은 동부 알프스에서 가장 높은 포장된 산길이며 알프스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산길입니다. 도로는 산을 오르는 내내 지그재그로 이동하며 스위스 국경을 따라 이탈리아 북부의 알프스를 넘어 약 사십오 킬로미터를 올라가야 합니다. 도로는 총 마흔여덟 개의 급경사 커브가 있으며 이 덕분에 운전하기 가장 어려운 길 중 하나이죠. 이 도로는 천팔백이십 년에서 천팔백이십오 년 사이에 오스트리아 제국을 연결하기 위해 건설한 오래된 도로입니다. 당시 오스트리아의 롬바르디 지방과 나머지 국가는 말을 타고 눈 덮인 산길을 올랐죠. 또한 이 도로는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중요 스포츠 경기가 많이 개최되는데요. 수많은 자전거 경기와 오토바이 경기를 통해 동부 알프스의 가장 높은 도로에 도달하기 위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 후베이성에 위치한 시지관 포튠 브릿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다리라 하면 강철 케이블로 연결된 크고 강한 아치형 철제 또는 콘크리트 다리를 상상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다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다리와는 거리가 먼 독특한 형태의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자동차가 지나갈 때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출렁거림을 느낄 수 있죠. 무성한 녹색 숲이 이 다리를 둘러싸고 있으며 차를 타고 다리를 건너면 실제로 물 위를 달리는 듯한 느낌을 줄 것입니다. 이 부교의 길이는 오백 미터에 폭은 사 점 오 미터로 구불구불한 강 위로 지어졌으며 무성한 녹색 숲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부교는 경치와 위치가 좋아 해마다 수많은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죠. 또한 이 다리의 일부 구간은 고정장치가 없기 때문에 강물과 함께 구불구불하게 형태가 변하는데 이 또한 관광객에게는 또 다른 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 위는 볼리비아의 North Yungas Road입니다. 이 볼리비아의 도로는 죽음의 도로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도로 중 하나입니다. 이 도로는 볼리비아의 수도인 라파스를 연결하며 매우 극적인 고저차를 보여주는데, 고도 삼천오백 미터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볼리비아의 수도인 라파스에서 시작하여 거칠고 험난한 코르디에라 오리엔탈 산맥을 횡단해야 하죠. 이 도로는 극심한 고저차 때문에 목적지까지 매우 가파른 내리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내리막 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긴 연속 내리막 도로 중 하나이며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포로들에 의해 건설되었습니다. 도로의 한쪽은 단단한 바위이고 다른 한쪽은 육백 미터 깊이의 낭떠러지이며 대부분 도로의 폭은 삼 미터 정도에 불과하죠. 또한 이 도로는 여러 산악자전거 동호인이 찾는 도로 중 하나인데, 도로의 위험성과 연속으로 이어진 내리막 때문에 매년 열 명 이상의 라이더가 목숨을 잃는 곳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러시아의 Kolyma Highway입니다. 이 도로는 러시아의 야쿠츠크에서 마가단까지 이어지는 길이 이천삼십일 킬로미터의 도로이며 이 도로의 다른 이름은 뼈의 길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아의 야쿠츠크 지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추운 지역 중 하나인데, 이 도로는 천구백삼십 년대 러시아의 수감자들이 수공구만 사용하여 건설하였죠. 도로 건설은 구소련 역사상 가장 힘들고 암흑의 순간 중 하나였는데, 이 도로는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스탈린 정권하에서 이 지역에 굴라크로 추방된 수십만 명의 정치범들에 의해 건설된 비극의 역사가 있습니다.
수감자들은 다른 장비 없이 삽이나 곡괭이, 손수레 등과 같이 매우 원초적인 장비만 가지고 도로를 건설하였는데, 굴라크 수용소의 수감자들은 도로 건설 기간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수천 명이 교도관에 의해 살해되었습니다. 또한 영하 칠십 도까지 내려가는 이 지역의 기온은 수감자들을 죽음으로 이끄는 또 다른 재앙이기도 했죠. 그래서 이 도로는 도로 일 미터당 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하며 도로의 이름을 뼈의 길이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삼 위는 중국의 Guoliang Tunnel입니다. 이 터널 도로는 좁고 위험하기로 유명합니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이 도로는 정부 차원에서 터널 도로를 건설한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필요에 의해 직접 건설하였습니다. 중국 허난성에 위치한 타이항 산맥을 통해 마을과 외부를 연결하는 이 터널 도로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지역 주민이 직접 산에 길을 내기 시작했으며 굴착기나 불도저와 같은 건설 장비가 아닌 수작업만으로 터널 도로를 건설하였습니다. 열세 명의 마을 주민이 이 도로를 건설하기 시작하였으며 위험성이 너무 높아 다이너마이트도 사용할 수 없었죠. 길이 일 점 이 킬로미터에 높이 사 점 오 미터, 폭 삼 점 칠 미터의 터널 도로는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 개통되었으며 이 터널 도로가 개통되면서 이 마을은 관광 명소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노르웨이의 Atlantic Ocean Road입니다. 이 도로는 약 팔 점 삼 킬로미터 길이의 도로로 지그재그로 뻗어 서부 피오르 지역에 있는 섬과 연결하며 섬과 섬 사이를 잇는 다리는 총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로 중 하나인 동시에 가장 위험한 도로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 위험한 도로가 흥미로운 이유는 위험하지만 동시에 최고의 경치를 선사한다는 데 있죠. 또한 이 노르웨이의 도로는 하늘까지 이어질 것 같은 급경사의 코스가 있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도로 밑으로 배가 지나가야 하기에 이렇게 급격한 경사의 다리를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폭풍우가 치는 기상 조건에서 도로에 부딪히는 파도로 인해 주행 중인 자동차가 바다로 떠내려갈 것 같은 아찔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일 위는 이탈리아의 Strada Statale Amalfitana입니다. 이탈리아의 남서부에 자리 잡은 소렌토시와 아말피 해안 마을을 연결하는 이탈리아의 국도입니다. 약 오십 킬로미터 길이의 이 경로에는 수많은 굴곡과 급커브가 있으며 단일 차선인 구간도 곳곳에 있죠. 여름철에는 관광객이 많아 일부 구간에서는 교통난이 매우 심하여 실제로 낮 시간대에는 대형 차량의 진입을 금지할 정도이죠. 하지만 이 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매혹적인 도로로 여러 종류의 여행자에게 꼭 필요한 도로입니다. 소렌토 반도를 가로지르는 곡선과 급커브가 특징인 이 도로는 바다를 따라 달릴 때까지 구릉지가 번갈아 가며 이어지는 다양한 풍경을 여행자에게 제공하고 있어 내셔널 지오그래픽 트래블러 잡지에서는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 오십 선에 이곳을 꼽았으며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포함되었습니다.